근데 저 사람도 진짜 없는 집에 진짜 시집 와갖고 고생 많이 했죠. 저희 어머니 치매에다가 또 품까지 오신 분, 진짜 이런데 모시고 와서 이런데 진짜 뭐 공기 좋고 산소 좋고 그런 데 오시면은 더 병의 치료도 될 듯한 생각에 집사람하고 상의 끝에 진짜 이 산골짜기에 이사 온 거예요. 어머니 모시고서는.
그런데 자식들 마음도 모르고 어머니는 3년 만에 돌아가셨다. 셋째 며느리임에도 귀농해서 시어머니를 모신 아내를 생각하면 마음이 무거워지는 남편. 충남 천안, 고즈넉한 겨울숲에 폭 안겨 있는 보금자리 하나. 수백 개의 항아리가 줄맞춰 서 있는 그림 같은 곳. 이곳에 특별한 사연을 가지고 10년 전 귀농한 부부가 산다. 해가 뜨자마자 부지런히 시작되는 두 사람의 하루.
적당히 해. 당신도 120년 살려면
부부는 신주단지보다 더 귀한 항아리를 닦는 것으로 아침을
아, 여보 하나 뿌려주셔.
야, 옷 버릴까 봐 안 뿌리는 거, 옷 버릴까
연다.
아니,
봐.
귀농에서 조금씩 만들었던 장이 어느새 앞마당을 가득 채웠다.
고마워요. 아유, 그렇게 깊은 뜻이 있는지 몰랐어.
알았어, 알았어.
산골 살림살이를 모두 책임지는 아내 양순 씨.
신도 잘 그러지 말고.
그리고 그 옆에 든든한 조력자 남편 봉석 씨다.
그랬어?
장독대를 보면 안 자르면 안 되잖아요.
그렇지.
장독대가 깨끗하면은 아, 그 집 며느리 잘 얻었구나. 살림 잘하구나.
이 독이 지금 200개 좀 넘어요. 200개 넘는데 된장, 고추장, 간장 뭐 그런 게 들어있는 게 한 100, 한 7, 80개 정도.
소금. 응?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한 20, 30개가 소금.
슬하에 일남일녀를 두고 도시에서만 살았던 부부는 서로가 있어 낯선 산속 생활을 버틸 수 있었다. 그런데 아무리 금슬 좋은 부부라도 성격은 정반대.
아유, 언제 여기까지 올 거야, 나 따라서. 여보, 물 빨리 갖고 와.
그래, 알았어.
이거 다 말라, 빨리빨리, 빨리빨리. 왜 이렇게 느려 쳐줘?
아, 그래, 그 사람아, 빨리빨리 나다 대충 하지 말어. 아, 이왕 하려면 깨끗이 닦아야지. 그냥 대충대충 닦으면 되냐.
얼른 물을 갖고 와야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적혀야지.
아, 예.
안 말르지.
마음에.
또 나한테 뿌리려고 그러지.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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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아유, 내 진짜.
성격 급한 아내는 느긋한 남편이 답답할 때도 많지만 이렇게 곰살맞게 구니 뭐라고 할 틈도 없다.
200여 개의 항아리를 닦는 건 여간 힘든 일이 아니지만 부부는 청결을 위해 수시로 닦아준다.
된장 부쳐야 되는데 통 좀 갖다 줄래요?
알았어.
예.
남편이 엉덩이 붙이기가 무섭게 일을 시키는 아내 양순 씨. 택배 포장이 급하기 때문인데. 처음엔 자급자족으로 조금씩 만들었던 장을 남편의 권유로 판매까지 하게 됐다.
완전히 코팅됐네.
잘못 저기 하면은 곰팡이가 파란 곰팡이도 나오거든요. 근데 이 하얀 곰팡이는 먹어도 괜찮아요.
먼저 된장이를 덮고 있는 하얀 곰팡이를
이러면 빨리빨리
너무 많이
걷어내면 잘 숙성된 된장이 모습을 드러낸다. 진한 빛깔에서 세월의 흐름이 엿보이는데.
색깔이 진하다 이거는.
된장이 엄청 차죠. 좀.
짠기가 하나도 없어.
그럼 이게
이게 지금 4년 된 거지.
지난 10년간 정성으로 담근 된장은 1년 된 거부터 5년 된 것까지 종류가 다양한데 그 맛과 영양이 다 다르다. 장에 대한 자부심이 강한 아내 양순 씨는 조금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장맛을 알리고 싶어서 자꾸만 손이 커진다.
사실려면 죽으니까 내가 조금 더 드린 게 낫죠.
한편 주문보다 더 많은 양과 서비스로 포장하는 데 애를 먹고 있는 남편. 차라리 택배용 상자를 제작하고 싶은 마음인데.
응.
어떻게 다 놓을 거야 이거?
이거?
그럼.
저 큰 박스 내가 좀 가줄게.
그러니까는 이게 지금 박스도 이것저것 막 이렇게 받는 것도 그렇고 좀.
응. 근데 여보, 그냥 박스에다가 제작하려면 돈 들어가니까.
아내 양순 씨는 생각이 다르다. 겉포장에 신경을 쓰기보다는 장을 더 많이 줘서 내실을 채우고 싶다.
이거
아내 고집을 누가 꺾을 수 있을까?
10건
이게 더 낫다니까. 이 박스 하나 제작하려면 돈이 얼마야, 뭐. 스티커 제작해야지. 박스만 해도 일단 이렇게 쓰고.
탁쳐. 그래. 반드시
하지만 여기저기로 상자를 얻으러 다니고 포장을 할 때마다 물품에 맞게 상자 크기를 맞추는 게 남편 입장에서는 번거롭기 짝이 없다.
오는 배달 아니야.
이거는 배달.
지금 들여다 줘 그러면 아이고 나도 팔이 아파갖고.
결국 택배 상자 제작 여부는 다음으로 미루고 두 사람의 바쁜 아침 시간은 이렇게 흘러간다. 잠시 후 늦은 식사 준비를 하는 아내 양순 씨. 둘째 남편은 서빙을 담당한다.
된장찌개 쪄줄까 이거?
또 줘야지 당연히. 돌쇠 일 시켜 먹으려면 또 줘 이 사람은. 이 사람이 잔소리 예 많이.
<laughs> 맛있게 드셔. 맛있게 드시고.
아, 된장찌개는 항상 모두 맛있네. 많이 끓여준 거라 그런지 맛있긴 맛있네.
그런가? 그리고 많이 잡숴.
당신도 먹어.
예.
그런데 꿀맛 같은 식사 자리도 잠시.
여보 오늘 저 동치미도 빨리 다듬어서 절거해야 되고. 그러니까 빨리빨리 먹고 얼렁얼렁 하자고.
예 많이.
산더미처럼 쌓인 일 때문에 아내는 남편을 재촉한다. 그날 오후 한겨울엔 그저 뜨끈한 방에 앉아 귤을 까먹어야 제맛인데 아내 양순 씨는 오히려 요즘이 더 쉴 틈이 없다. 지금은 열심히 농사지은 겨울무로 동치미를 만들 참이다.
한겨울에도 있잖아요. 따뜻하게 앉아서 쉬지를 못해요. 겨울에는 또 이제 가을거지 해놓으면은 겨울에 또 매주 써야지. 매주 띄어서 말려서 또 띄워야지.
귀농에서 10년간 제대로 휴식 한번 못 가져본 아내 양순 씨. 해도 해도 산골 일은 끝나지 않는다. 한편 산으로 향하는 남편 봉석 씨. 아궁이에 사용할 땔감을 구하기 위해서인데 재래식으로 음식을 만들길 고집하는 아내 때문에 1년 365일 장작을 준비해줘야 한다. 장작은 수명을 다한 나무만을 사용하는데 땅 주인과 귀농하면서 친해진 덕분에 늘 고맙게 가져다 쓰고 있다. 귀농 전 운수업을 했던 봉석 씨. 10년 전만 해도 자신이 지게를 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아이고 좀 쉬었다 좀 하자자.
그런 봉석 씨가 귀농을 결심한 이유는 따로 있다.
근데 저 사람도 진짜 없는 집에 이제 시집 와갖고 고생 많이 했죠. 저희 어머니 치매에다가 또 품까지 오신 분, 진짜 이런데 모시고 와서 이런데 진짜 뭐 공기 좋고 산소 좋고 그런 데 오시면은 더 병의 치료도 될 듯한 생각에 집사람하고 상의 끝에 진짜 이 산골짜기에 이사 온 거예요. 어머니 모시고서는.
그런데 자식들 마음도 모르고 어머니는 3년 만에 돌아가셨다. 셋째 며느리임에도 귀농해서 시어머니를 모신 아내를 생각하면 마음이 무거워지는 남편. 그래서 미안한 마음에 돌쇠를 자처했다. 잠시 후
아유, 진짜. 아, 내일 오지.
아유, 여보 힘들어 죽겠어.
아니, 진짜 아까 남해로 한 시간도 더, 뭐야, 2시간도 넘은 것 같으네.
아이고, 그렇잖아도요. 어제 갔다 이제 와요. 아유, 힘들어 나도.
<laughs> 아이고, 참. 어제 갔다 인제 오는 거야?
그래?
그걸 자랑이라고 했냐, 자기는?
에휴,
어? 그 갈등한 걸 하는데, 어? 한 년을 걸려?
사람아, 사람아, 저봐.
저 봐.
이 사람아, 나도 옛날하고 틀려 이게. 저봐 이 사람아.
어디 봐. 저 이쑤시개 같은 거를 치고 오면서, 어? 반나절이 걸리니. 그래, 한번 내가 쳐보자, 한번. 어디 봐.
이쪽으로 쓰러져야지 이제.
기다려. 내가 이거 하나 못 찍었어? 으아차. 으아.
마님이 지기에도 이쑤시개가 꽤나 무거운 모양인데
으아차. 으아차. 아유, 왜 이렇게 가벼운 걸? 아유, 진짜.
가벼워?
아유, 내가 갔다 와서도, 아유, 30번을 갔다 왔겠다, 진짜.
아유, 세월아, 내 저 불카 저기 뭐야?
아유. 이거 지니까 아무것도 아니네.
저기 항아리 이 사람.
질 때가 힘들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갖고 오고 있어.
많이 하면 스타일이 안 어울려 이 사람아.
자기 없을 때,
그래도 돌쇠가 지는 게 딱 어울리지. 아이고, 뭔 소리요.
자기 그래도 알바가 없을 때 혼자 이거 저어서 떼봤어, 다, 나도.
아이고. 근데 어깨가 조금 부실해갖고 많이 좀 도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요?
예.
알았어.
그날 저녁, 날이 어둡도록 몸을 쉬지 못하는 아내 양순 씨. 오늘은 이 집안의 일년지대계인 메주를 띄우는 날이다.
농사 지어갖고 첫 메주 처음 쓰는 거예요 지금요. 근데 메주가 아주 잘 쏘여졌어요.
메주는 일년 장맛을 좌우하는 정말 중요한 작업이다. 먼저 가마솥에서 7시간 푹 삶은 메주콩을 곱게 으깨야 한다. 예전엔 다 손으로 했는데 요즘은 체력이 딸려 기계의 힘을 빌리고 있다.
올해 메주가 너무 잘 쏘였어.
아이 사람아 그럼 누구 했는데 우리 마님 정성 들여갖고 7, 8시간 그냥 뜸들인 건데 잘 돼야지.
아주 그냥 타지도 않고 아주 잘 됐어. 응. 맛있어. 달어.
메주콩이 잘 써져서 기분이 좋은 부부.
금방 잡혔는데.
메주가요, 이렇게 뜨거울 때 만들어야 잘 만들어져요. 예쁘게. 잘 또 이렇게 잘 뭉치고. 차가울 때 만들면은 막 이게 막 겉돌아요.
마님 첫 메주 갑니다.
10년째 하지만 할 때마다 늘 기대가 되는 작업인데 함께한 세월만큼 찰떡 호흡을 자랑하는 두 사람. 아내가 잘 으깨진 메주콩을 틀에 빈틈없이 눌러 담으면 남편은 균이 들어가지 않게 보자기로 싸고 수건까지 얹어 발로 밟아준다. 그런데
고향 어디냐고 묻지를 마라. 말을 하면 내 생각에 마음 서럽다.
아, 왜야?
지금은 태양처럼 밝은 내 얼굴,
마님의 피로를 풀어주기 위해 노래로 분위기를
얼른 만들어.
슬픔과 외로움을 잊은 지 옛날 너와 내가 서로 좋아 사랑한다면 해
띄우는 돌쇠.
아니,
뜨는 아침이라.
남편의 애교에 힘든 것도 다 잊게 되는 아내다.
노래 불러주니까 너무 좋네.
아이고 마님한테 노래도 불러드려야죠.
그러니까 너무 좋아.
자, 마님 이제 첫메주, 마님께서 농사져갖고 첫메주 한 게 이제 메주 이제 나옵니다.
와, 너무 예쁘다, 이거.
힘들지만 이 낙에 사는 부부다.
잠시만요, 마님. 이제 부부가 탄생하는
어. 아, 쌍쌍 메주.
뭐야 이제 부부
쌍. 누가 예쁘게 만들어 보자, 이거.
네 마님.
올해 첫 메주도 성공적이다.
자, 마님 저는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매년 메주를 만들 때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
어디 봐. 똑같이 만들어놨어.
처음 메주를 띄우고 장 만드는 법을 가르쳐줬던 어머니다.
어우, 제거 잘 만들었어요. 안경 안 쓰세요, 많이.
눈에 자꾸 저기가 서려갖고.
항상 웃으시면서 어머니께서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며느리가 이제 당신 아들한테 봉파라, 내가 봉파라 막 일부러 나를 웃기려고 그런 거야. 이제 어머니 웃기려고. 그러면 진짜.
메주 띄울 때 이런저런 잔소리를 해주시던 어머니. 돌아가신 지 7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지만 여전히 눈에 선선한데 어머니가 부쩍 그리워지는 밤이다. 그날 밤 남편 봉석 씨의 어깨가 영 심상치 않아 보인다. 그도 그럴 것이 불과 3개월 전 어깨 근육 파열로 수술을 했는데 무리라도 하는 날에는 어김없이 더 뻐근하고 아파온다. 그런 남편의 모습에 더욱 걱정스러운 아내 양순 씨.
아유, 왜 팔 많이 아파?
아니, 정말 별로 안 좋아.
여기 아프다고?
여기
여기? 아우, 여기 자고 있구나. 응. 아유, 지금도 많이 아파?
아파, 통증도 오고, 이건 비 올라오라 그러지.
날 줘서 그래 요새.
그러니까는 영 안 좋아, 조시가.
응.
할 일은 많은데 팔은 아프고.
좀만 참아봐. 이제 수술했으니까 금방 조금 있으면 괜찮으실 거야.
올해 유난히 병원 신세를 많이 졌던 남편. 새삼 나이 들어감을 느끼는데 부쩍 약해진 남편을 보니 마음이 짠해지는 아내다.
나밖에 없잖아. 안 그려? 그래 안 그려? 얘기해봐.
아이, 그래, 이 사람아.
<laughs> 그치?
아, 이 사람아, 이제 일량 좀 줄여. 너무 욕심내서 그냥 안달안달 하지 말고, 당신 일 좀 한 3분의 1로 줄여도 우리 먹고 사는데 지장 없어.
응.
당신 120살 때까지 내가 돌쇠로 지내지.
알았어.
돌쇠 떠나보내놓고 어떻게 살라고?
알았어. 알았어.
나도 맘 편치 않아, 이 사람아. 나도 110까지 살아야 돼.
나도 그래. 나 역시도 마찬가지야.
아, 이제 됐어, 그만.
당신 안 아프고 오래오래 살으라고 이렇게 약 발라주고 이렇게 문질러주는 거야.
아, 됐어, 그만해, 이제 이 사람아. 뭐, 그냥.
자자자, 내가 해줄게.
고단했던 부부의 하루가 이렇게 흘러간다.
다음 날 부부의 아침은 부지런히 또 시작됐다. 아내의 지시로 어제 만들어 놓은 메주를 망에 씌우는 남편. 공중에 매달아야 한다. 한편 부엌에서 고군분투 중인 아내. 예약 손님이 오는 날이라 서둘러 음식을 만들어야 하는 상황인데 손이 부족하다. 이럴 땐 역시 돌쇠가 필요하다.
여보! 여보! 아, 왜 대답이 없어?
왜?
저 밭에 가서 대파 좀 뽑아와, 여보.
아, 이 사람은 대파는 지금 저 메주 담아서 메주 담고 있고 무슨 또 대파요.
아, 또 음식을 해야 되잖아. 얼른 가서 대파 좀 뽑아와, 여보.
아주 그냥 진짜 못 살겠어. 이것저것 다 시키고. 한 가지 시켜놓으면 마무리 진 다음에 일을 시켜야지. 아, 머리 나쁜 놈한테 이거 시키고 저거 시키고 하면은 일하다 모르면은 이거 하루 종일 해야죠 그냥.
아침부터 이 일 해라 저 일 해라 시키니 뿔이 나는 남편.
그냥 해달라는 거 다 해주니까 이놈 마누라가 하여튼은 뭐 진짜 돌쇠 취급하고 그냥 이렇게 잘해주는 남편이 어딨어?
아무리 돌쇠를 자처했지만 슬슬 약이 오르는 남편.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 듯 싶다. 그때 동네 친한 형님 봉규 씨가 찾아왔다.
아니 그 왜 파가 어떻게 이렇게 허옇티야?
아니 집사람이 또 밥 뽑아오라니 어떻게 해요. 뽑아다 줘야지.
웬만큼만 허요. 나는 그렇게 해주지 못하잖아.
아유,
시킨다고 그걸 또 다 그걸 하면은 그거 아예 부엌이 들어가 살아. 바꿔서 반대로.
아유 말도 말아. 그거 안 해줘.
예?
뭐. 잔소리 잔소리. 차라리 해주는 게 편하지 또.
예. 아 그렇다고 그 해달라고 다 그거 다 하면은 나중에는 자기는 들어놓고 저기 저 아우가 말이야 들어가서 부엌 살리니까 다 먹겠네.
아유. 아이 그렇지 하겠지. 지금 예약손님 있으니까는 어쩔 수 없이 해주는 거지 뭐. 나라고 좋아서 하나 이거.
에이 그래도.
아유.
아 그래도 그렇지 좀 여자가 또 있고 남자가 또
왠지 다른 사람 앞에서 팔불출이 된 것 같아 민망해지는 남편이다.
다 먹는 거 어떻게 하라고 그래.
아유 진짜 힘들어. 여보.
네. 자, 이거 좀, 이거 좀, 이거 좀.
뭐 또.
여보, 이거 좀 마늘 좀 빠져, 이거.
아유 저 메주 달다가 또 이거 좀 밥 뽑아 또 마늘 또 빨아 그래 또?
아, 그거. 아, 이거 먼저 해야 돼. 빨리.
알았어. 아이고 진짜 지겹다. 아주 그냥 시키는 것도.
그것도 뭐요?
에이, 말도 마. 또 했더니 또 마늘 또 빨아 그래갖고 또 마늘 또 빨아주지 뭐 어떻게.
그게 처음부터 너무 잘해줘서 그래요. 해달라는데 다 해줘갖고서 그거 어떻게 감당하려고 나중에는.
내 팔자가 언제부터 이렇게 됐는지.
남자가 나이 먹어갖고 기운 빠지면 이제 여자가 해달라는 다 하는 기요.
옆에서 속을 벅벅 긁으니 더 심란해지는 남편 봉석 씨.
팡팡 저 절구통 밑 빠져버리게 그냥. 그럼 다시 안 시킬 거 아니여. 아, 나하고 저기 새도 잡으러 가고 해야 하는데 이거 구하면서 원디가 이거.
하지만 아내 역시 할 말은 있다. 귀농을 하자고 했던 것도 된장을 팔고 식당을 하자고 했던 것도 다 남편이었다. 이 산골에 단 둘뿐인데 남편이 도와주지 않으면 혼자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다. 남편도 이를 모르지는 않는 바. 그래서 그동안 아내를 위해 살아왔는데 세월이 쌓이면서 점점 몸과 마음이 지쳐만 간다.
사장님, 매우 맛있습니다.
음식을 나르면서도 마음은 콩밭에 가 있는 남편이다. 잠시 후
아유, 조심해서 가셔. 예.
손님들이 떠난 자리 치워야 할 그릇이 산더미인데 남편의 할 일은 끊이질 않는다.
여보, 아우 저 상 좀 치워야 되겠네.
왜?
저 있잖아. 그리고 도토리 앙금도 다 떨어졌어. 도토리 저도 까야 돼 얼른.
그 어떻게 나보고 뭐 하라고.
그거 해줘야지 어떡해. 얼른 상 치우고 도토리 좀 까자고 여보.
웬만해야 그러려니 할 것 아닌가. 몸이 10개도 아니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왜 이렇게 닥달을 하는지. 나이가 들면서 여기저기 아프다 보니 더욱 힘에 부치는데 지금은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을 것 같다. 매일 쫓기듯 사는 아내 때문에 덩달아 여유가 없어진 남편. 잠시 숨이라도 돌려야겠다.
형님 계셔?
어? 다 왔어? 얼른 들어와.
아이고, 형님 뭐 아주 팔자도 좋으시네.
팔자 좋으나 마나 뭐 이게 제 상태 제일 좋지 뭘.
예? 아이고, 뭐,
아이고 어쩐 일이여.
아이 그냥 와시오. 아, 형님 뭐하고 계셨어?
아 하긴 뭐요, 커피 마시고 그냥 앉아서 그냥 뭐 공상 떨고 있는 거지 이렇게 그냥.
아이고, 그래도 형님이 제일 부럽네.
그냥
나는 언제나 이렇게 커피 한 잔 먹으려도 집사람 눈치 보고 그러는데 형님은 뭐, 예? 커피도 아주 두 다리 쭉 뻗고 드시고 제일 편하시네 지금.
봉규 씨가 보기에도 일에만 매여 있는 봉석 씨가 안쓰러워 훈수를 두는데
일만 쭉 하고 하고 하면은 그 뭐 끝이 없는 일이라는 게 끝이 없는데 한도 끝도 없어 그거 해봐야.
아니 근데 나도 그래 하고 싶죠. 근데 우리 집사람이 아주 그냥 안달안달해요. 그냥 뭐 하자 뭐 하자 계속.
이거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러잖아요. 지금 낚시 나갈까 했는데 아우도 갈게요?
아, 형님 낚시 가시게?
예.
아, 그럼 뭐 한번 같이 가시지 뭐. 글쎄 바람도 쐴 겸해서.
아니 난 또 그 또 고향 괜히 나 낚시 따라왔다가 또 집에 가서 또 혼나갖고 또 싸움 할 겸에 그래서 그렇게 걱정돼서 그러지.
아이고, 형님도 아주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니야. 괜찮아. 오늘 그냥 쉴 거니까는 아, 괜찮아요.
그 시각
양순아!
왔어?
어,
아이고.
반가, 반가.
반가워. 아이고.
아내 양순 씨의 30년 지기가 찾아왔다.
아니, 내 쪽에 여행 갈 건데 갈 수 있는지 궁금해서 와봤지.
반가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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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가 가자. 영미 네가 가자면 가야지.
그렇지?
어.
<laughs> 고마워.
그래.
도시 살 때부터 힘이 돼줬던 친구 영미 씨. 귀농하면서 자주 볼 수 없었는데 함께 여행 갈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설렌다.
아야, 근데 우리 서방님이 보내줄지 모르겠다.
어, 그래?
응.
한번 얘기 좀 잘해봐.
보내주겠지? 지금 메주를 써서 또 이제 띄워야 되고 바쁘긴 바쁜데.
일만 하지 말고 일 좀 줄여봐, 한번.
근데 이제 더 이상 늘리지 말아야지.
그치?
산에 들어오기 전에는 이 친구와 많이 어울려 다녔는데
너무 늘리면 일만 하지 말고
180도 달라진 처지에 기분이 묘해지는 아내 양순 씨.
한번 시간 좀 내봐. 삶아서 구수한 냄새가 나더라.
그래도 오랜만에 친구와 얘기를 나누니 숨통이 트이는 것 같다.
이거 삶은 거야?
그래. 하여튼 신랑한테 얘기. 근데 밥 좀 먹고 가야지.
아니, 다른 집도 가봐야 돼서.
가봐야 돼?
어, 또 물어봐야지.
아유, 그래요.
아무튼 수고하고 잘 있어.
짧았던 친구와의 시간, 며칠 후에 있을 여행을 생각하며 아쉬움을 달래본다.